뭐냐고요? 포드 머스탱인 줄 아셨죠? 아닙니다. 이 차는 바로 전설의 이름 쉘비 GT350입니다. 이 차는 짐승 같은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스포츠카 중에 스포츠카입니다. 뭐가 다르냐고요? GT350의 핵심은 5.2L V8 자연흡기 엔진으로 최고 출력 526마력과 8250rpm까지 회전이 가능합니다. 이는 플랫플레인 크랭크샤프트가 적용되어 머슬카에서는 보기 드문 고회전형 엔진이라는 점에서 특별했습니다. 또한 마그네라이드 댐핑 시스템을 통해 정밀하고 고급스러운 주행감을 선사하며 기존 머스탱과는 차원이 다른 핸들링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차는 기존의 머스탱처럼 단순히 직선에서 빠르기만 한 차가 아니라 트랙에서도 진가를 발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존 머스탱은 드래그 레이스의 강점을 보이는 반면 GT350은 공기역학적 설계와 강력한 제동 시스템으로 트랙 주행에서도 뛰어난 고속 코너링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쉘비 GT350은 머스탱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린 차 그 자체입니다. 앞으로 그냥 머스탱이라고 부르면 안 되겠죠?